쿠팡 매출 성장 목표 광고는 AI 스마트 광고, 매출 최적화 광고, 수동성과형 광고, 매출 스타트 광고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광고 상품에 따라 상품 선택 방법과 광고에 노출되는 키워드 유형, 그리고 입력 정보가 달라집니다. 여기서 입력 정보는 각 광고 상품의 운영 수단이 되어 광고 최적화가 진행됩니다. 그럼 이때 어떤 광고 상품을 선택해서 운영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만약 쿠팡 광고 운영이 처음이라 어려우신 판매자님이라면 AI 스마트 광고를 추천드립니다. AI 스마트 광고는 좀 더 쉽고 편한 광고 운영을 도와드리기 위해 출시된 광고 상품인데요. 쿠팡 광고 집행이 처음인데 어떤 상품을 우선적으로 광고해야 할지 데이터가 없으시거나 고객들이 많이 찾는 상품을 광고하고 싶은데 그 상품을 잘 모르시겠을 경우 AI 스마트 광고 운영을 추천드립니다. AI 스마트 광고는 내가 판매 중인 모든 상품 중에서 지금 쿠팡에서 많은 고객이 찾는 상품을 자동으로 골라 매출 달성을 목표로 최적화해줍니다. 장마철에는 우산을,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마스크를 판매하는 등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적절한 타이밍에 자동으로 노출하여 판매하는 시스템으로 모든 상품을 자동으로 최적화하여 광고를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광고 상품들은 캠페인 설정, 상품 선택, 키워드 유형 선택 등 다양한 옵션들을 입력하셔야 광고 운영이 가능했기 때문에 처음 광고를 진행하시는 분들이라면 광고 운영을 많이 어려워하셨을 텐데요. AI 스마트 광고는 목표 광고 수익률과 광고 예산 입력만으로 쉽고 간편하게 광고 운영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광고 운영이 처음이시라면 AI 스마트 광고 집행을 추천드립니다. 매출 최적화 광고는 여러분이 입력하신 목표 광고 수익률과 광고 예산에서 최대한 많은 매출이 발생할 수 있도록 매출 증가를 목표로 최적화되는 광고 솔루션입니다. 판매자님이 직접 입력해주시는 목표 광고 수익률과 예산에 의해서 매출 증대 효과를 지원하기 위해 쿠팡 알고리즘이 노출, 키워드, 입찰가를 모두 자동으로 최적화되어 운영되는 시스템입니다. 목표 광고 수익률을 고려하여 최적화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광고 효율을 유지하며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첫 판매 확보를 목표로 고객에게 상품을 적극적으로 노출하는 광고 솔루션으로 목표 달성을 위해 노출이 부족한 상품의 예산을 집중적으로 사용하는 광고 상품입니다. 때문에 노출이 부족하거나 시즌 할인, 재고 소진 등 매출을 우선적으로 발생시켜야 하는 경우에 집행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매출 스타트로 첫 매출을 발생시켜 판매 이력을 쌓고 이후 매출 최적화 캠페인으로 복사하여 운영하시면 매출 성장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수동성과형 광고는 희망하시는 전략에 따라 원하는 상품과 키워드를 직접 관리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특히 쿠팡 고객들이 내 상품을 검색하고 구매하기 위해 어떤 키워드로 검색하는지 잘 알고 계신 판매자님께 추천드리는 광고 상품입니다.
수동 성과 광고는 희망하시는 전략에 따라 원하는 상품을 키워드 단위로 입찰가를 수동으로 입력하실 수 있기 때문에 주력하는 제품의 노출량을 직접 조정하시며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입찰가 입력 시에는 제한 입찰가 기능을 통해 적정 입찰가를 제공하여 광고 운영 리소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노출 전략에 맞추어 검색과 비검색 영역을 구분하여 입찰가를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키워드의 경우 구매 가능성이 높은 키워드를 실시간으로 연결하여 광고를 노출하는 스마트 타겟팅 옵션 활용도 가능합니다. 상품의 노출과 클릭, 그리고 상세 페이지 유입을 통한 상품 구매 과정까지 광고를 시작하기 전에 꼭 체크해 두시면 구매 전환율은 물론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하나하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주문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광고가 많이 지속적으로 노출될 수 있도록 설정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판매자님의 판매 상품에 따라 권장되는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산이 등록한 상품에 비해 부족하여 광고가 중단될 경우 고객들이 가장 많이 구매를 하는 쿠팡 피크타임 때의 노출을 놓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예산을 세팅하실 경우 피크타임 때를 포함하여 상품의 광고 노출을 많이 발생시킬 수 있고 노출이 많이 발생하면 고객의 클릭이 증가할 확률도 올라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쿠팡에서 고객의 유입이 많은 날에 매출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의 정보가 매력적으로 정리되어 있다면 광고로 유입된 고객의 이탈을 방지하고 구매로 연결하여 구매 전환율을 높일 수 있는데요. 구매 전환율 상승으로 목표 매출 달성은 물론 광고 운영의 선순환의 기회를 잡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상품 광고 집행 이전 판매자님이 등록하시는 상세 페이지를 점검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브랜딩과 제품 이미지로 고객의 주목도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브랜드 소개의 경우 상표나 캐릭터, 로고, 인증마크 등을 통해 판매자님의 브랜드 인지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상품 대표 이미지도 아주 중요한데요. 옵션별로 배경이 투명하고 상품이 명확하게 보이도록 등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객에게 실제로 받게 될 상품의 구성품을 한눈에 보여줄 수 있도록 구성되어야 하는데요. 고객 입장에서는 상품의 대표 이미지와 상품명, 그리고 상품 상세 페이지의 이미지가 모두 동일하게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구매해서 받게 될 상품이 한눈에 보여야 관심을 가지고 신뢰하기 때문에 제품 이미지를 꼭 고려하셔서 상세 페이지를 구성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두세 가지 특장점으로 구매 이유를 어필하는 것입니다. 좋은 상품 상세 페이지는 고객들이 원하는 정보를 제공하면서 나의 상품을 더 사고 싶게 만드는 페이지로 구성되어야 하는데요. 특히 이 상품을 왜 사야 하는지에 대한 필요성을 상기시켜주면서 공감대를 형성하면 더 좋습니다. 예를 들어 비듬 방지용 샴푸를 판매한다고 할 때 머리에 비듬이 많아서 불편했던 상황들을 나열하면서 이 제품이 사용하기 편리하고 경제적이며 효과가 좋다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강조하는 형태로 스토리를 구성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상품의 사이즈, 원산지, 성분, 구성 등 고객이 제품을 구매하기 이전 고려하는 요소들에 대한 상세 설명과 이미지도 함께 안내되면 더 구매율을 높이실 수 있는데요. 강조하고 싶은 상품의 소재나 성분이 있다면 소재나 성분의 효능과 효과를 잘 보여줄 수 있는 시각적인 이미지를 배치하여 강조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프로모션과 배송 정보로 고객의 구매 의사 결정을 돕는 것입니다. 제품을 구매할 경우 고객에게 제공되는 프로모션 혜택이나 정보를 제공하며 구매를 독려할 수 있는데요. 리뷰 이벤트, 2개 이상 구매 시 혜택, 당일 출고 배송, 상품 배송 시 사은품 제공 안내 등의 방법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상품을 쿠팡에 등록하고 광고를 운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상세 페이지 개선을 통해 광고로 유입된 고객을 확실히 잡아 구매 전환을 이끌어내시기를 바랍니다.